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영어 공부 맥스AI 후기를 들고 왔어요. 영어 공부 진짜 포기만 몇 번째인지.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달라요. 영어를 입으로 뱉게 만든다는 그 앱 직접 써보고 솔직하게 리뷰해 볼게요.
This question, you can answer like, "Yes, I enjoy cooking and having quiet evenings to relax."
AI가 제 발음이 틀리면 바로 고쳐주고 특히 힌트 기능 때문에 대화가 끊기지 않고 진짜 외국인 친구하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재밌어요.
Okay, let's move on.
영어 회화를 막 시작하신 분, 학원이 부담스러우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려요. 솔직히 처음에는 이게 되겠나 싶었는데 대화를 하다 보니까 말이 또 나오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한국에서는 정말 우리가 영어를 쓸 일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맥스 AI하고 영어를 내뱉었을 때 엄청 버벅거리고 발음도 안 됐는데 이게 하루 이틀 하다 보니까 조금씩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특히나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않고 내가 아무 때나 원할 때 들어가서 할 수 있으니 이게 정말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문이 막힐 때는 힌트도 주고 내가 문장을 틀리게 얘기했을 때는 바로 고쳐주니까 좋더라고요. 혹시나 문법이나 발음이 틀릴까봐 두려워가지고 학원처럼 다 같이 수업하는 경우는 조금 마음이 두려운데요. 그런데 맥스AI는 AI 수업이라는 것 때문에 부담이 없으니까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전 대화 내용을 AI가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진짜 친구처럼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지루하지 않고 오히려 제가 말을 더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다른 회화 앱은 단순 챗봇에 불과한데 이건 대화가 계속 이어지고 제게 계속 말을 거니까 실제 외국인하고 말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영어가 조금 느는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영어 울렁증은 극복할 수 있겠다? 우선 혀를 약간 좀 풀어주고 입술의 긴장을 낮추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들어가가지고 영어로 내뱉어 버리니까 그렇고 발음을 또 교정을 해주니까 네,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혼자 영어를 speaking을 연습하고 공부를 할 때 내가 하는 발음이 정확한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AI 선생님이 제가 한 발음을 고쳐주고 제가 말을 했을 때 이게 나는 어떻게 들려, 다시 발음해봐 이런 식으로 고쳐주니까 계속 저는 발음 연습을 하고 나중에는 맞아, 이제는 너는 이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하게 되었어 라는 피드백까지 얻게 되니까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실제로 이제 나중에 영어를 하게 될 때 상대방도 제 발음을 더 잘 알아듣게 될 것 같고 발음에 대한 자신감도 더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업의 마지막에 저희가 했던 대화 내용을 리포트로 정리를 해주니까 발화하고 발음 교정 같은 거를 마지막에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맥스AI는 부담 없는 가격으로 시간에 구애 없이 원어민 영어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할게요. 저도 계속 수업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Hello, Michelle. My name is Emily, your English coach. I'm excited to work together with you.
Don't have any plans to read this weekend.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weekend?
There are three people in my family.